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오늘부터는 하나님의 경륜이란, 우리가 신앙의 핵심의 요소, 어떻게 우리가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러한 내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계획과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창조하고 이 우주의 중심인 바로 우리 사람을 창조할 때도 바로 하나님은 그 분명한 계획과 목적을 갖고 창조하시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바로 그 아들을 이 우주 가운데 영화롭게 모든 우주에 으뜸이 되게 하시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어떠한 뜻과 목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어떻게 이루는가, 그 하나님 목적과 계획을 이루는 길을 우리가 보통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경륜 이렇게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핵심적인 중점에서 이렇게 신앙이 벗어나가는 체험을 많이 갖습니다. 진짜 중심을 붙잡아야 되는데 중심을 못 잡고 중점을 못 잡고 다른 방향으로 곁길로 가는 신앙의 모습이 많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가, 그 길이 무엇인가. 특별히 디모데전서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들이 쭉 기록되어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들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도다. 이제 바울은 특별히 디모데에게 이 그 당시 교회에 잘못 빗나가는 모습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이제 거기서 돌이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쭉 기록되어 있죠. 여기 아까 이 4절 끝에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경륜이란 단어가 나오고, 또 뒤에 보니까 아까 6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해해서 벗어나 헛된 말에. 그러니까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단어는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륜을 이렇게 이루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벗어났다, 빗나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내 신앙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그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도 이렇게 잘못된 신앙의 모습으로 벗어나 있는지 한 번쯤은 점검하는 것도 중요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본인 자신 잘 알지 못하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경륜을 믿음 안에서 이뤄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이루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초대교회, 이 당시 교회는 특별히 그 교회 안에 한 큰 두 가지가 성도들을 이렇게 빗나가게 만들었어요. 하나는 바로 유대 종교입니다. 여기 율법이란 단어가 나오죠. 7절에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꾸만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율법적인 가르침을 자꾸만 줍니다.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그 율법의 가르침을 받다 보니까 빗나가서 잘못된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초대교회가 아니죠. 이 당시 교회, 또 초대교회 부흥이 있고 조금 이렇게 성장하다가 조금 교회가 하락의 길을 내려가는데, 그 당시는 하나의 바로 유대교가 교회의 큰 하나의 문제가 됐고, 또 하나는 이제 보통 그노시스란 영지주의, 철학적인 가르침을 주는, 철학적인 세상적인 그런 철학적인 가르침을 갖고 자꾸만 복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어떠한 철학적인 지식이, 요즘에 말하면 어떤 사상이죠. 사상. 뭐 우리 요즘에는 뭐 한국 사람들도 이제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 뭐 진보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수든 하나의 사상들입니다. 그런 사상들은 사실 어떤 하나의 지식이지 그것을 사람으로 실제로 참된 축복을 갖다 줄 수 있는 요소는 아닙니다. 진짜 참된 축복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지식과 철학의 방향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근데 그냥 그 당시도 그냥 그노시스란 영지주의란 가르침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왔고 유대 종교가 많이 들어와갖고 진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것에서 벗어나 잘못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마지막 때 하나님, 나는 이 하나님의 경륜에서 벗어나지 않고 올바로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무엇인가? 실제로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경륜에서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마음껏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신 성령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를 우리 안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나의 모든 것으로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는 거예요. 공급해 준다. 하나님의 경륜이 뭐예요? 하나님 자신을 우리 사람에게 무한정 공급해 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그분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여서 나의 필요한 모든 것으로 체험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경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하나님 자신을 주신다는데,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마음껏 주신다는데 하나님 무엇이냐? 어떠한 분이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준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마음껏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성령 안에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이렇게 이 세상에서 말하면 하나님은 하나의 큰 사업을 하고 계세요. 우주의 사업. 하나님의 사업. 어떤 자본가가 어떤 사업가가 어떤 사업을 하려면 자기가 만들 어떤 물건이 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있어야 되고, 또 자기가 만들고 싶은 어떤 물건이 있어갖고 그 물건을 만드는 길을 또 알아야 돼. 그 사업하려면 그래요. 사업가가 자본이 없으면 안 되죠. 하나님의 자본은 하나님 자신이 자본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이 우주를 가지신 분인데, 근데 그분은 어떠한 물건을 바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는 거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마음껏 공급해서 하나님을 모든 것을 갖게 하는 기본적인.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삼위일체 하나님. 왜 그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인가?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이라면, 오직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면 그분이 어떻게 우리 안에 올 수 있겠습니까? 올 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놀라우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해서 이 땅, 일단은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사람으로 오셔서 이제 사람으로서의 우리의 잘못된 죄와 사단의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다 해결하시죠. 그리고 나서 그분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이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는 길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이라면 하늘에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뭐 우리 제자들과 함께는 있었죠, 옆에.
같이 동고동락을 하셨지만 그분이 사람 안에, 제자들 안에 들어올 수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성령으로, 이제 공기죠. 공기처럼 이렇게 성령으로 이제 믿는 모든 사람에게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가? 바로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고 우리가 그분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안으로 마음껏 받아들이는 것이다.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기 보면 우리 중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자신은 사랑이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자신, 사랑을 우리에게 마음껏 공급해 주는 건데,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표현될 때 그것을 우리는 은혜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근본이고 그 사랑이 우리한테 표현될 때 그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그래서 그분이 은혜로 우리 땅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우리에게 공급되는 길, 방향이 뭐예요? 방법이 바로 성령의 뭐예요? 교통하심. 우리가 성령과 교통할 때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체험되는. 그래서 여기에도 아버지의 사랑, 근원이죠. 또 그 사랑이 우리한테 표현될 때 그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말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공급될 때 그것을 성령의 교통. 여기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오죠. 어쩌든지 하나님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근데 그분이 세 분이란 뜻이 아니라 그분이 한 분인데 그러한 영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주어주기 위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경륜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는 거니까 하나님의 자신의 실제는 바로 성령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은 내가 성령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성령 안에 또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모든 것을 체험하려면 그것이 어디 들어있어요? 성령 안에 들어있고, 또 우리 아들 하나님이신 우리 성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모든 것도 그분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이셨어요. 신성만 갖고 있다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을 때 사람의 요소도 갖고 있어요. 우리 사람 아닙니까? 사람의 요소를 그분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또 이 땅에서 알다시피 33년 반을 사셨어요. 그분은 우리 같이 인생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과 배고픔과 목마름과 고통과 고난을 아시는 분. 그런 분을, 그런 것을 체험하고 계세요. 옛날 처음에 아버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그런 체험이 없죠. 그러나 아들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로 사람의 모습도 소유하셨고 인생의 모습으로 살아요. 그리고 그분은 죽으셨어요. 죽음을 아세요. 죽음이란 과정을 그분은 통과하셨어요. 그런 체험을 갖고 계세요. 그분은 또요, 부활하셨죠. 부활. 부활의 체험이 부활. 부활하시고 그분은 승천하셔갖고 승천, 모든 걸 초월할 수 있는 승천하시고 지금은 뭐예요? 하나님 보좌에 앉으셔서 그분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체험을 가진 아들 하나님이 이제 어디 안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오신다. 그러니까 이 성령 하나님 안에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그래서 이 아버지도 성경에 보면요, 결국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가, 그것의 결론이 성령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가 이제는 에베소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다. 그럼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만유시고 만유 가운데 계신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만유 가운데. 만유라는 것은 모든 것이죠. 이 모든 것 안에 계시다. 뭐 이제 공기처럼 모든 것 안에 계신다. 만유 안에 계신다. 이런 표현, 하나님은 그 다음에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예수님은 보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계시냐? 바로 오늘 보니까 너희 안에 계신다. 우리 안에, 여기 계신다. 어디에? 우리 안에 계신다는 말씀을 쭉 기록해요. 그 다음에 성령은 어디 계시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그래서 뭐 이게 여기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 성령이시죠. 근데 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어디에 계세요? 너희 안에 거하시면. 여기에 있는 모든 말씀, 아버지, 아들, 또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다 어디? 결국 우리 안에 계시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분은 바로 영이신데, 또 아들 하나님도 영이시고 성령 하나님도 영으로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에서 그냥 핵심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다른 어떤 지식을 배우고 어떤 가르침을 배우고 막 이런 것이 신앙이 아니라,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의 실제이신 성령에 관심을 갖는 것이고, 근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신 내주하신 그리스도의 성령에 대한 관심이 여러분들이 깊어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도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성령과 함께 찬양을 하는 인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도 그냥 혼자 호흡 외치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분과 함께 내가 기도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지금 들을 때도 어떻게 해요? 내 안에 계신 그분과 함께 아멘 하면서 그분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분과 함께 모든 것을 할 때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잃어버릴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성령을 호흡하고 순간순간 받아들여야 된다. 그분을 인식해, 일을 하면서 공부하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하물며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 걸어가면서 운전하면서조차도 그 성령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된다. 왜? 성령만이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성령을 깊이 체험할 수 있나? 이것이 사실 신앙의 관건인 줄 믿습니다. 보통 목사님들이 이런 설명을 잘 안 해주고 기도하세요, 성령 충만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 받는 이렇게 말을 하죠. 왜? 결론만 주니까 답을. 결론은 뭐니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우리가 나 이 문제가 많습니다. 병에 걸렸습니다. 어려운 문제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기도하라 그러죠. 왜? 기도를 하면 우리 안에 뭐가 역사돼요? 우리 안에 성령이 역사하고 체험되는 거예요. 답은 뭐예요? 성령인데 성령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 뭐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기도밖에 일반적으로 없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많은 자들에게 기도를 시키는 겁니다. 왜? 기도의 핵심이 무엇인가? 바로 내 안에 영접된 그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기 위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마음껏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를 조금 이상하지만 여러분 어떤 사업가가 어떤 제품을 만들죠. 제품을. 근데 하나님의 제품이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똑같다. 우리들도 결혼을 하면 우리 자녀를 낳습니다. 우리 자녀는 거의 부모님과 똑같은 자녀의 모습을 갖게 돼요. 뭐 DNA도 조사하면 유전자 같은 거 조사하면 뭐 부모님과 자식은 딱 100% 이렇게 확인, 친자다 이런 확인되는 것처럼 결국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과 똑같은 사람을 계속 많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의 아들을 만드는 길이 성령을 통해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끊임없이 받게 되면 나중에 결국 우리는 뭐예요? 점점점 변화돼서 결국 그리스도와 부활한 그리스도와 똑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다 돼요. 그래서 이 우주를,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영광에 참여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하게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을, 하나님 자신을 계속 생산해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것이 이렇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생명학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경배. 그래서 객관적인 하나님만 생각할 때 그래요. 객관적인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이에요. 그러나 그분은 뭐예요? 주관적으로 내 안에도 실제로 오가 계시는 거예요. 왜? 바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작업을. 근데 그 작업을 일을 어떻게 하세요? 성령을 계속 공급함으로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냥 구약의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그들은 오직 딱 두 가지밖에 안 먹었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깨어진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 그들은 오직 만나와 생수를 끊임없이 먹었어요. 결국 그들이 점점 점점 체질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 축복의 땅에 들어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체질을 변화시키죠. 우리는 원래 뭐예요? 구원받기 전에 세상 체질이에요. 세상 체질. 근데 여러분들은 계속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 성령을 계속 받아들이면 여러분들은 세상에, 옛날에는 세상 것이 맛있었는데, 세상의 즐거움이 아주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 맛이 점점 점점 식상하게 돼요. 그 나중에는 맛이 없죠. 아니, 그냥 안 먹어. 뭐 술도 맛있죠. 구원받기 전에 술 좋아하는 사람들, 뭐 담배 그렇고 세상에 오락 재밌죠. 근데 시간이 계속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계속 말씀과 성령을 공급받다 보면 그런 것이 체질이 바뀌면서 세상 것이 우리 입맛과 안 맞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것을 우리 자연스럽게 정리하죠. 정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 자신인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마음껏 부어. 어차피 내가 내 안에 계신 성령을 더 깊이 충만하고 더 호흡하고 내 성령, 내 안에 계신 성령과 함께 동행하겠다. 그래서 뭐 우리 성령의 내주, 동행, 역사하심, 우리 안에서 그분이 내주하시죠. 그분이 순간순간 동행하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데 구원받는다는 뜻이 무엇인가? 바로 성령이 내주하시고 나와 항상 동행하시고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 이것이 뭐예요? 신앙의 가장 일반적인 가르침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는 보통 새시작 교육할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성령, 성령, 성령 많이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 바로 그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지식을 배우려고, 성경적인 가르친 지식을 배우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인격이신 그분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실제는 성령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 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인데 바로 성령만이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게 만들어줍니다. 성령만이 예수님이 이루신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성령을 진리의 영, 성령을 실제의 영이라는 뜻. 실제라는 뜻은 그 성령이 있어야지 진짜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만져요. 우리가 그냥 우리가 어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꽃도 사진을 찍으면 사진으로 볼 수 있죠. 사진으로도 이렇게 마수 만들어. 근데 실제가 아니에요. 그냥 사진이지. 근데 진짜 내가 이 꽃을 이렇게 꽃만 또 말고 이 꽃송이도 만질 수 있어요. 이 내가 실제로 만지게 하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만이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게 하고 성령님만이 예수님이 이루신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가지게 해요. 답은 뭐예요? 성령. 하나님의 경륜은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인 성령을 마음껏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단순하게 성령을 마음껏 받아들이고 내 안에 계신 그 성령과 함께 동행, 함께 그분을 나의 생명으로 인격으로 살겠다는 그런 결단만 있으시면 그 큰 은혜와 축복은 체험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이 충만하면 문제가 생겨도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생겨요. 여러분들이 어떤 질병이 있다. 그래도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 안에 뭐가 있어? 생명이라는 능력이 있어요. 그 어떤 그 질병도 이기는 힘이 있어요. 바로 이것이 뭐예요? 창조의 능력, 이게 부활의 능력, 초월의 능력, 정복의 능력, 다 머리가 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오실 그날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많은 또 구원받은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경륜에서 벗어나 빗나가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거에 관심이 많지만 참된 신앙생활은 바로 영이신 하나님에 있으며 또 그 하나님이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또 우리에게 성령 오심을 믿습니다. 마음껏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안에 호흡하고 마시고 받아들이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을 나의 능력으로 나의 생명으로 취하는 단순한 또 어쩌면 보면 가장 뛰어난 신앙생활을 갖게 도와주셔서 그 성령 안에서 모든 하나님과 예수님의 실제와 능력을 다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